어디에 주차돼 있다는지 알 수가 없네. 네, 안녕하세요, 선무역입니다. 이 아반떼 MD 차량을 매입을 해드렸는데요. 우선 중요한 거는 일단은 한번 운전을 지금 해야 되긴 하는데, 요게 RPM이 약간은 춤춰요. 지금 처음에도 춤추고 중간에 잠깐 정차했을 때도 약간은 춤추는데, 그런 차들은 저희가 이제 수출하기 전에 이거를 어느 정도 수리를 하고 수출 보낸다는 점, 그 정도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아반떼 MD는 이런 거예요. 보통 2010년부터 일단 나왔는데, 이쪽에 측면에도 보면은 이게 럭셔리 차량인데 가죽 시트가 일단은 없어요. 가죽 시트 없고, 일단은 운행을 먼저 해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아, 뒤에도 지금 긁힘이 있구나. 자, 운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반떼 MD 차량이고요. 잠깐만 조금 앞으로 빼고요. 오늘 여기 무슨 경기가 있어서 차가 상당히 복잡해요. 여기 물론 유료 주차장입니다. 유료 주차장에서 지금 일단은 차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차주님께서 유튜브를 보시고 차를 그냥 먼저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일단 바로 팔 거니까 잘 봐주시고 금액 좀 잘해달라 하셔서 제가 최소한적으로 지금 RPM이 움직이는 거, 그냥 이게 단순히 움직이는 건지 또는 이 크랭크각 센서 이런 거에 있어서 문제가 있는지에 대한 거, 이런 거를 확인을 해서 이 부분에 대한 부분, 감가 부분을 얘기를 드렸고요. 그 다음에 본네트가 빗자루질 같이 이제 빗자루 같은 거를 이렇게 광택을 잘못 하셨는지 약간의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런 거 하체, 사고 유무, 그 다음에 외관의 유무, 요런 것들, 그런 것들 한번 검토를 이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요철을 지나가면 하체는 괜찮아요. 하체가 활대링크, 그 다음에 뭐 이런 lower arm 이런 것들이 많이 안 좋으면 덜그럭거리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저희도 고쳐서 수출을 해야 되거나 그런 부분은 이제 바이어들이 좀 저렴하게 해서 구매를 해 가려고 하는 성향이 많아요. 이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도 거기에 맞춰서 차를 매입을 해드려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잠깐만요. 네, 하체가 크게 이상하거나 이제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도 한번, 네, 일반적이에요. 일반적인데 다만 여기 RPM이 정차했을 때 약간 이렇게 웅웅웅웅 뭐 이렇게 약간씩은 좀, 어우, 너무 세게, 이거 실험을 위해서, <laughs> 체크를 위해서 너무 세게 굴렸나?
네, 약간은 조금 약간 차가 약간의 문제는 좀 있는 것 같은데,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요. 저희 쪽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수리를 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바이어들이 어느 정도 이 정도면 금액을 조금 감가해서 좀 조정을 해서 이제 수출을 보내자, 이렇게 요청이 오면 그런 부분들 이제 제가 서로 간의 대화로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여기다 잠깐 이렇게 세워놓고 한번 사고 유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본네트 먼저 열어볼게요. 자, 여기 앞에도 이렇게 확인을 해서 제가 아까 한번 뜯어봐서 조금 빨리 열려요. 자, 이렇게 스폰 용접 이런 거는 다 그대로 있죠. 요거는 이쪽에는 사고가 없어요. 자, 이쪽에도 사고가 없네요. 보통 이렇게 보는데, 자, 이걸로 전체 열기 해서 뒤에도 이제 파시기 전에는, 예, 여기도 사고가 없어요. 파시기 전에는 이제 조금 지저분하게 조금 썼다, 그래서 좀 이렇게 이제 청소해서 드려야 되냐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냥 저냥 이렇게 쓰레기 같은 건 물론 너무 많이 넣어 놓으면 좀 애매하죠. 근데 그런 것만 빼고 저희 쪽에서 요 정도면은 이제 양호하게 저희가 정리를 해가면서 수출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볼게요. 엔진 보기 전에. 자, 어우, 트렁크에는 뭐가 많이 있네요. 자, 이쪽에도 이렇게 하체를 항상 이거 뭐야? 족대가 있었네. 어우, 저기 무시무시한 칼도 있네. 이거 낚시를 하셨었던 분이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사고 유무를 이렇게 확인을 해요. 근데 이게 간결해요. 이렇게 뭐 교환도 없네요. 이런 거 보면 교환 같은 거 확인할 수 있죠. 교환도 없어요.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사고 유무를 알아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뜯어보시면 스폰 용접이 간결하다, 이렇게 간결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 정도는 사고가 아니구나, 이렇게 아시면 되세요. 근데 요거는 도색을 한 거예요. 지금 보면 여기가 원래 순정이고 여기가 도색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만져보면 테이핑을 해놓고 요쪽만 다시 도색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약간 테이핑 자국이 있네요. 예, 테이핑 자국이. 자, 여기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내가 아까 뜯어가지고 스폰 용접이 그대로 있는데 이쪽에는 사고가 없어요. 보통 사고 있으면 뭐 바로 바로 알게 되니까 그런 부분이고, 그리고 뭐 하체, 자, 하체 조금 어둡죠? 요 정도 체크되고요. 이렇게 뒤에 부분이 이렇게 주차 긁힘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조금 문제가 있어요. <laughs> 지금 보이시나요? 살짝 보이세요? 보이시죠? 이게 빗자루 같은 걸로 닦으셨는지는 알 수 없는데 이게 안 지워져요. 이게. 와, 이것도, 네, 여기도 이제 이렇게 주차 긁힘이나 그런 부분들이 있죠.
엔진 부분은 이렇게 그냥 깔끔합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스타팅 모터, 이 스타트 모터를 교환한 흔적이 있어요. 새 거죠? 스타트 모터랑 배터리는 교환을 했다고 해요. 뭐 시동은 잘 걸리는데 일단 RPM이 좀 많이 조금 약간 왔다 갔다 해요. 그 부분은 저희가 센서류 같은 것들을 이제 교환을 해야 된다는 점이죠. 그 다음에 요거는 휀다나 이런 앞부분은 사고 없어요. 이렇게 보면 간결하게. 그리고 물론 차고 유무를 배워보고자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요 안쪽에도 이렇게 그 나사 풀린 흔적 그런 것들을 체크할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까지 이제 하시려면 이제 이쪽에 적을 두고 일을 하셔야 이제 어느 정도 좀 더 디테일하게 아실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이거 어떻게 보느냐. 차주님께서 요거 룸미러를 부러뜨렸어요. 그래서 요 정도는 그냥 제가 매입을 해드린다고 그냥 큰 변동 없이 매입해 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고요. 저희 쪽에는 차를 이렇게 미리 보내시거나 보내주셔서 체크하시고 입금해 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오늘은 연말입니다. 연말이고요. 완전 말일이에요. 내일 하루만 더 지나면 2024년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2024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2024년에도 여러분들 다 돈 많이 버시고 또 기존의 중고차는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하체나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제가 좀 더 이렇게 확인을 더 해볼 테고요. 나머지는 이제 이상이 없어서 차주님하고 소통을 바로바로 해드리고 송금 처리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일이 있는 날 저희가 말소 처리해서 보험 해지하시기도 하시라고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말소증명서 보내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아반떼 MD차, 아반떼 HD, AD 요런 차들도 매입이 많이 됩니다. 처분하실 때 궁금하시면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선무역이었고요. 신년에 또 좋은 정보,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